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에 하찮지만 궁금한 것들을 알려드리는 왜크리에이션입니다. 눈이 펑펑 내리는 화이트 크리스마스 또는 아침에 딱 일어나서 창문을 봤는데 온 동네가 하얗고 뽀얗게 눈이 쌓이는 광경을 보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말이에요. 하씨, 하얀 쓰레기 운전 어떻게 하지? 네, 물론 예쁘고 설레고 뭔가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면서 놀아야 할 것 같죠? 그렇죠? 어쨌든 이 눈, 스노우 왜 하얀색일까요? 오늘 왜크리에이션에서 함께 파헤쳐보겠습니다. 눈이 하얀색으로 보이는 이유는 간단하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눈이 하얀색이 아니라 분홍색, 파란색, 녹색으로 보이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 특이한 경우는 마지막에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눈이 보통 하얀색으로 보이는 이유는 첫째, 바로 빛의 산란과 반사입니다. 빛이 눈에 아주 작은 얼음 결정에 부딪히면서 다양한 방향으로 산란됩니다. 이 산란은 가시광선 스펙트럼 내의 모든 색상을 반사시킵니다. 근데 여기서 가시광선 스펙트럼이란 뾰족뾰족한 가시 말고 눈에 보이다의 가시, 가시거리의 가시이고 광선은 스타워즈에 나오는 광선검의 그 광선입니다. 스펙트럼은 범위라는 뜻을 가진 영단어이니 이 둘을 합치면 보이는 빛의 범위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어로는 visible spectrum이라고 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 스펙트럼은 대략 삼백팔십 나노미터에서 칠백오십 나노미터 사이의 파장을 가진 빛을 포함합니다. 그럼 이렇게 모든 스펙트럼의 빛을 반사하는 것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눈에 봤을 때 하얀색 눈입니다. 둘째, 눈의 물리적 구조입니다. 눈의 얼음 결정은 아주 복잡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또 이 복잡한 구조는 또 랜덤합니다. 얼음 결정 자체가 대기 중에서 형성되기 때문에 얼음 결정이 될 때 온도와 습도에 따라 다양한 모양을 갖게 됩니다. 이 복잡한 구조 속에서 빛이 여러 번 여기저기 부딪히면서 반사되고 굴절되게 되는데요. 빛이 탁구 선수들의 게임과 같이 핑퐁핑퐁 왔다 갔다 하는 이미지를 상상해보시면 쉽습니다. 빛이 이렇게 튕겨다니며 결국 우리 눈에 도달하게 되는데 그에 대한 결과는 바로 반짝반짝 빛이 나는 하얀 눈입니다. 셋째, 눈과 빛의 상호작용입니다. 어떠한 물체나 고체가 반사시키는 색상이 결국에는 우리 눈에 보이게 되는 색깔입니다. 예를 들어 잔디는 녹색을 제외한 모든 빛 파장들을 흡수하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녹색으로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비슷한 원리로 눈은 아무 색깔도 흡수하지 않고 모든 빛 파장들을 반사시키기 때문에 결국 우리 눈에는 하얀색으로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기하게도 눈이 하얀색이 아닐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눈이 때때로 분홍색, 파란색, 녹색으로 보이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빛의 굴절, 미세한 불순물 또는 특정 환경 요인 등으로 일어난다고 합니다. 아주 깊은 곳에 있는 눈의 경우 빛이 눈 속을 깊숙이 통과할 때 파란색 빛을 반사하여 눈이 파란색으로 보이는 경우가 있고, 미세한 조류나 기타 유기물들이 눈에 섞여 있을 경우 눈이 녹색이나 분홍색으로 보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도대체 왜 눈이 하얀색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빠르게 다시 정리해보겠습니다. 눈이 하얀색인 이유는 첫째, 빛의 산란과 반사에 의한 원리이고, 둘째, 눈의 물리적인 구조이며, 셋째는 모든 빛을 반사시키는 눈과 빛의 상호작용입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 눈이 하얀색이 아닌 파란색, 녹색, 분홍색으로도 보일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의 왜크리에이션 어떠셨나요? 궁금증이 해결됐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so very thank you! 감사합니다.